그대는 하나님을 아는가? 하나님도 그대를 안다 하실까? 가끔 눈물로 부르는 찬양입니다. 이 찬미를 부르면 마음에 강한 감동이 밀려오는 그런 찬양입니다. 내 주는 살아계시고 날 위해 비는 것, 그 주신 사랑 인하여 나 알게 되었네. 내 주 후일 땅에 서실 때 날 안다 하시고 또 의심 없이 받을 줄 늘 확신합니다. 주 나의 안에 계시고 나 주께 있으면 그 한량없는 희락과 또 안식 얻겠네. 여러분, 누가 떠오르죠? 예. 그대는 하나님을 아는가? 하나님께서도 그대를 안다 하실까? 욥은 재림의 때를 바라보면서 내가 그때 그분을 친히 볼 때 그분께서 나를 외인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라고 고백했답니다. 당신의 신실한 제자들에게 주님은 늘 만나는 친밀한 친구처럼 매우 긴밀한 접촉을 가지고 주와 교통의 생애를 살았던 사람들, 늘 영광이 호위하고 주님의 품성 아는 빛이 얼굴에 반사되었던 사람들, 기억나시죠? 이미 그들은 하늘과 어울릴 준비가 되어 있었다. 이미 그들의 마음은 하늘을 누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날 친히 그분을 볼 때 우리를 외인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고 욥처럼 고백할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하셔요. 우리는 그분을 친히 볼 것이다. 우리의 눈이 그를 친히 볼 것이며 외인처럼 하지 않을 것이다. 그분은 낯선 분이 아닐 것이다. 바울의 맨 마지막에 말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 주님, 제가 언제 주님을 얼싸안을 수 있을까요? 그때 우리 사이 어떤 휘장도 없이 친히 주님을 뵙게 될 것입니다. 라고 바울은 간증했답니다.
이미 저들은 하늘에 속해 있었고 하늘을 이미 누리고 있었기에, 그들의 용모에 주의 영광을 이미 반사하고 살았기에 그때 그분이 낯선 분이 아닌 외인처럼 우리를 대하지 아니하시고 친히 눈으로 본다는 욥의 고백처럼 새 한 해 산연계를 가진 믿음으로 주와 함께 늘 동행하시는 재림을 준비하는 그 일에 아무도 실패하지 않는 새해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너를 잘 안다. 아브라함은 주님께서 평가하시기를 내가 너를 안다. 증언을 말하십니다. 장래 생각을 하시고 사람을 바르게 평가하신 분께서 아브라함아, 내가 그를 내가 안다. 아브라함은 이기심으로 주님을 배역하지 아니하고 끝내는 충성할 것을 아시고 예정하셔서 불러내셨어요. 모세야, 모세, 너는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알아. 모세를 평가하기를 주님께서 모세야, 나는 여호와께서 너를 이름까지 알아. 그 말의 의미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는 사단에게 모세는 겸손한 마음으로 그 한 가지 잘못을 뉘우쳤으므로 그의 품성에 아무 흠도 남아있지 않고 따라서 그의 이름은 하늘 기록책에 흐려지지 않고 똑똑하게 기록되어 있음을 안다고 하셨다. 누구한테요? 사단이 내 건데요? 내 거? 아니야. 그가 비록 흠이 있었지만 그 죄를 진심으로 뉘우치기에 하늘 기록책에 품성에 아무 흠도 없어. 나는 그를 안다. 아브라함을, 모세를 주님은 안다라고 친히 말씀하셨어요. 고린도교회 바울의 편지를 보면 너희 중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부끄럽게 하려고 편지를 쓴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안다 하지만 알지 못하는 자가 있구나. 누구를 가리킬까요? 삼십사 절은 말합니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십시오. 죄에 짓지 말고 바른 일만 하십시오. 부끄러운 줄을 알라는, 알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가운데 아직도 하나님께서 어떤 분인지 모르는 그리스도인답지 않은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그들을 부끄럽게 하려고 편지를 썼습니다. 깨어서 죄를 짓지 말고 의를 행하십시오.
요한일서 기억이 나십니까? 그를 아노라 하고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면, 그를 아노라 하고 죄를 범하면. 설교를 잘 할 수 있죠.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할 수 있죠. 하지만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와 같은 온유와 사랑을 소유하지 않으면 그리스도를 시인하는 것이 아니다. 아니다. 그리스도의 정신에 배치되는 모든 것은 그들의 공언하는 바가 어떠하든 간에 예수를 부인하는 것이 될 것이다. 험담하거나 어리석은 말을 하거나 진실하지 못한 불친절한 말을 하거나 향락을 추구하거나 세상을 본받거나 무리한 행동을 하거나 자신의 의견 고집을 고집하거나 자아를 정당화하거나 의심을 품거나 지나친 걱정을 하거나, 예컨대 엘렌 화이트 남편이 죽고 난 다음 너무 슬퍼함으로 죄를 범하지 않겠다. 눈물을 닦고 일어서는 거 보세요. 이런 모든 면으로 예수를 부인하는 것이다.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그날에 주여 나 잘 아시죠? 그때 많은 사람이 그렇게 말할 것이다. 그때 주께서 밝히 말하기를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겠다. 왜냐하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라. 성경 이렇게 말합니다. 율법과 전쟁을 하는 사람들이다. 수많은 종교적 활동으로 그들의 결함을 여전히 가진 채, 그들의 결함과 결점을 여전히 가진 채 종교 행위로 신앙의 외투를 입고 있는 사람을 가리킨다. 그렇게 말을 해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겠다. 근데 증언 보세요. 증언은 아첨하지 않아요. 성령은 아첨하지 않아 죄인들에게요. 진리를 사랑으로 말씀하는 분이세요. 우리는 회개하셔야 돼요. 그들은 주님을 아십니까? 주님께서 나를 안다 하실까요? 남은 처녀들이 외식자들이 아니었다. 진리에 매료되었고 진리를 좋아했고 재림을 기다렸고 세상도 포기해본 사람이었다. 결론만 드립니다. 하지만 주님께 헌신을 많이 한 사람이지만 완전히 굴복하는 지점까지는 가지 않았다.
이 남은 처녀가 와서 주님 이제 문 열어 주십시오. 내가 너희를 도무지 모르겠는데. 참고로 제칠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 대다수가 미련한 다섯 처녀에 속해 있대요. 등은 있는데 기름이 없대요. 오전에 보았습니다. 흰 옷을 입고 있는 사람들, 나무와 풀과 그루터기로 짓지 않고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지은 사람들, 간단히 말합니다. 어떤 시련과 시험에도 품성을 더럽히지 않는 사람을 가리켜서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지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위기의 순간 깜깜한 밤중에 신랑이로다라고 외쳤을 때 그때 비로소 미련한 처녀의 모습이 드러났나요? 기름이 고갈되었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이죠. 아침 빛을 보기는 봤는데 정오의 빛같이 자라나지 않았죠. 멈춰버렸죠. 이 말씀 보시면 미련한 다섯째는 다 생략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다. 무슨 표현입니까? 고전 삼 장 일 절은 어떤 품성의 결함도 고쳐주는 그분의 능력을 체험하지 못했다, 이렇게 표현해요. 주님은 어떤 병도 고치는 분이신가요? 어떤 죄인도 구원하는 분이신가요? 그 능력을 체험하지 못한 미련한 처녀를 가리켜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다만 피상적으로 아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익히 들은 말씀이죠. 예수님, 구원 얻을 자가 적습니까? 저는 이 주님을 참 사랑해요. 주님은 죄인에게 달리 말을 하지 아니하시고 진리를 사랑으로 정직하게 말씀하는 분이시래요. 맞다. 하늘에 가는 길은 좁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야 되는데 힘쓰는 사람 가운데서도 못 드는 자가, 못 가는 자가 참 많다. 주님의 대답이요. 구원은 선물이지만 정언은 말합니다. 구원 얻는 게 쉽다고 말씀한 적이 없대요. 다 팔아서 사셔야 돼요. 맞나요? 네. 구원은 죄가 사해져야 돼요. 쉽게 말합니다. 죄가 고쳐져야 돼요. 구원 얻을 자가 적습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다.
집 주인이 한 번 일어나 지성소문을 가리켜요. 한 번 문을 닫은 다음 두드리는데 집주인이 말하죠. 어디서 왔니? 모르겠는데. 아니, 같이 먹고 마신 거 모르세요? 도무지 모르겠다. 그들은 주를 안다고 하는데 주님은 그들을 모르시겠대요. 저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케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저 안에 있는 줄을 알리라. 금번 안교장 고전 십삼 장 일 절 칠 절을 암송 구절로 내세웠습니다. 계시록 이 장 사 절은 그렇게 말하죠. 초대교회가 이 참사랑을 잃어버린 결과로 마귀가 만든 온갖 신학 교리가 교회에 난무하였다. 사람들은 비틀려 흔들려서 다 넘어져 버려요. 교회가 이내 성령이 떠나버리고 스마나를 거쳐서 버가모로 변질돼 버리죠. 저를 아노라고 계명을 지키지 않은 사람들을 가리켜서 진리가 그 속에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분의 말씀 계명을 참으로 지키는 사람들은 사랑이 온전케 되어짐으로 이로써 우리가 저 안에 있는 줄을 아느니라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주님은 죄를 없애러 오셨죠. 죄 없는 생애를 살아보신 그분께서 우리의 죄를 없애는 방법을 터득하셨죠. 그러므로 그 안에 거해보면 범죄하지 않는 걸 너희는 경험하고 있지, 그런 말이에요. 알지. 그 안에 금에 거해보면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실을 너희가 알지. 왜냐하면 그 안에는 죄가 없다. 하지만 범죄하는 사람마다 그를 보지 못하고 알지도 못한 사람들이라. 그러므로 아무도 속지 말라. 참고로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선행으로 하늘 가는 것은 아니지만 선행 없이 하늘에 갈 사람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동산 가족 뜨겁게 서로 사랑하세요. 뜨겁게 서로 봉사하세요. 서로 자원해서 봉사하세요.
아무도 속지 말라. 의를 행하는 사람들은 그분처럼 의롭고 죄를 짓는 사람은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한다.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오셨다. 복음이죠. 주님이 오신 것은 우리 안에서 죄를 짓는 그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셨다. 그래서 이름이 예수시죠. 그러므로 마음으로 따라하십시오. 하나님께로는 사람마다 범죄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아나니, 아나니 이는 그분의 씨가 거하며 저도 범죄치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누가 그분의 자녀인지, 누가 그를 부르지만 마귀의 자녀인지 이로써 드러나나니, 의를 행치 않는 사람이나 형제를 사랑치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속하지 않은 사람이라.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를 깊이 알아가라. 알면 알수록 은혜와 평강이 넘칠 것이고, 알면 알수록 생명과 경건에 속한 은혜가 무엇인가 경험될 것이며, 결국 그 앎을 통하여 신의 성품에 참여하게 되어진다. 예수님 안에 공개된 아버지를 아는 지식을 통하여서만 우리는 신의 성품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진다. 그렇게 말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의, 아, 십 장의 말씀을 보았는데요. 소경 바디매오 한번 읽어보십시오. 참 감동적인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생략합니다. 이러한 성화의 경험이 없는 사람들은 소경이다. 믿음의 덕에 덕의 지식을 사랑이 충만히 공급되어서 이런 성화의 계단을 밟아가는 경험이 없는 사람들을 성경은 말하기를 소경이다. 왜 그를 죄의 구렁텅이에서 깨끗게 해서 끌어왔는데 다시 소경이 되어서 더러워졌다. 그러므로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해야 실족지 아니하고 넉넉히 하늘에 갈 수 있다. 주님을 게으르지 않고 열심을 품고 섬기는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잘 묘사합니다. 도중에 지쳐서 영혼의 원수로 하여금 그들의 마음과 생활에 개발되었던 은혜를 빼앗아 가도록 허락하는 사람의 형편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원시치 못하고 소경되어서.
한때는 성령을 통하여 구약의 사울처럼 새 사람의 경험을 하였지만 도중에 지쳐서 받았던 은혜를 빼앗기는 사람들은 참으로 슬픈 모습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 가운데서 계속 자라가라. 계속 자라가라. 너무 잘 아시죠, 바울은? 나는 예수를 아는 지식 외에는 다 배설물로 버렸습니다. 그분의 의를 얻기 위해서 모든 것은 다 배설물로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예수를 아는 지식이 최고라 느끼고 바울은 그의 모든 것을 학문 다 버렸죠. 포기했죠. 고린도 교인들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일에 관한 깊은 경험이 필요한데 품성에서 품성으로 날마다 변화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새벽빛만 본 채 멈춰버린 고린도 교회에게 바울의 요청은요, 계속해서 그분을 정오의 빛같이 빛나도록 배우는 것이었는데, 저도 이 말씀 앞에 옷깃을 여미는 모습밖에 될 수 없지만 얼마나 많은 영적 진보를 경험했는지 내 고백과 주장이 아니고 주님께서 나를 평가하실 때 정말 그렇게 되었는지. 의인의 길은 점점 돋는 벽 같아서 원만한 광명에 이르거니와 어둠이 조금도 없죠. 한두 말씀 드리고 마무리를 지금 합니다. 큰 자, 작은 자 모두를 주님께서 가리켜서 이렇게 말합니다. 다 나를 아네? 다 나를 아네? 내가 그들의 죄악을 영원히 사해버리, 없애버리고 다시는 기억지 않겠다. 누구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마음과 생애가 율법과 조화된 사람이에요. 마음과 생애가 율법과 조화된 사람을 가리켜서 주님께서 평가하시기를 다 나를 아네. 다 아네. 내가 나를 아는 그들의 죄를 다 도말해버리고 다시는 기억지 않을게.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보고 일찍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들 하나님을 아는가? 하나님께서 그들을 안다 하실까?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라오디게아 교회에 보내는 기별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노라고 하는 말씀하지만 그것을 지키지 않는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된다. 우리는 어떤 점에 있어서도 이기적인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리스도인 생활의 모든 면은 그리스도의 생애를 대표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내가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하노라는 끔찍한 말씀을 듣게 될 것이다.
라오디게아 교회 기별의 대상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읽었습니다. 이 말씀 읽어드리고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알게 되면 그를 사랑하게 될 것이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 보여주겠다. 여러분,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그분의 품성을 재현하는 것이죠. 이들은 이들에게 주님께서 매일 자신을 마하신다. 그들에게 나타나신다. 이들이 욥처럼 고백할 것입니다. 후일에 그분 땅에 서실 때 나를 외인처럼 하지 않을 것이라. 친밀한 친구였죠. 실물 삼일이 페이지 말씀처럼 그래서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었죠. 마음과 생각이 그분과 조화된 사람이었죠. 여러분, 새로운 한 해 반드시 우리 모두 재림을 성공적으로 준비하는 진짜 재림 성도 됩시다. 이 작은 초라한 동산이지만 에스겔 삼 장에 나오는 에스겔처럼 우리의 삶의 행동 거지가 재림의 징조와 표가 되어지는 모습으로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분쟁이 없고 다툼이 없고 분란이 없고 충돌이 없고 완전한 조화와 화합으로 진리로 하나 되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신앙을 한다는 것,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체험적으로 온 마음으로 알고 싶습니다.
바울처럼 욥처럼 사도 요한처럼 주님을 마음으로 알므로 경험으로 알므로 너무 잘 아시는 성경 말씀, 그런 사람들은 마귀가 수만 가지의 법을 동원해서 막을지라도 막을 수 없는 열매가 있는 그 삶, 그런 변화가 있기를 고대합니다. 아버지, 참으로 살같이 세월이 흘러가고 재림을 고대했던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하나씩 하나씩 사라져가고 어쩌면 재림이 이 시대에 오지 않을 것처럼 희미해져가는 위태로운 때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아버지, 파수꾼의 위치에서 물러서지 않고 아무리 밤이 깊어가고 혼란스럽지만 졸지 않고 깨어서 파수를 보는 그런 모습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수천만이 좌편 우편에서 배도하고 타락한다 할지라도, 나 홀로 남는다 할지라도 오직 오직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의 깃발을 높이 치켜들며 살아가기를 고백합니다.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성경을 펼 때마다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함께해 주셔서 진리의 보석 상자에 놓인 깊은 진리의 광맥을 터치하여 기쁨과 행복, 꿀과 치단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 진리가 마음에 거함으로 그 진리가 우리를 변화시키는 경험으로 와닿는 체험이 있게 해주시고 기도할 때마다 지성소로 들어가는 경험을 통하여 주님을 친히 만나고 호흡하는 시간 되게 하시며 우리 매 발걸음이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미끄러지지 아니하고 정로로 굳게 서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 아이들, 연만한 여러 주의 노종들 모두 기억하시고, 하지만 내 은혜가 내게 족한 사실을 우리가 알기에 핑계하지 않고 불신하지 않고 모두가 다 충분한 넉넉한 은혜를 통하여 다 구원에 이르게 해 주시옵소서. 안식일이 아버지에 맞춰졌습니다. 귀가하겠습니다. 멀리 가는 종들의 걸음을 인도해 주시고 또 안식일 마무리하여 각 처소에 있을 종들도 권면하시고 특별히 아픈 상처를 안고 있는 아들과 딸들에게 위로하셔서 영원한 본향, 영원한 천국 주님 계신 그 나라 그렇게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제 눈물을 닦고 용기를 내어서 믿음의 전제를 다 할 수 있도록 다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 의지하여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